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롯데 박준혁 신임 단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롯데가 11월 1일 박준혁 전 구단 인사팀장을 새 단장으로 선임했습니다. 제 옆에 보시는 게 롯데 구단의 보도자료인데요. 보도자료 내용 늘 하던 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롯데 구단의 기대가 잔뜩 담겨 있습니다. 롯데 구단은 박준혁 단장이 롯데 자이언츠 출신으로 육성이 기반되는 선수단과 프런트를 만들기 위한 조직관리 전문성에 더해 국내외 네트워크를 활용이 가능한 구단 운영의 적임자로 판단했다. 또한 롯데를 지속적으로 강팀으로 만들기 위한 육성 시스템을 구축하고 선수단과의 적극적인 소통과 해외 구단들과의 교류를 통해 프런트의 경쟁력을 강화시킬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상당히 꽤 많은 문장을 박준혁 통해서 박준혁 단장을 좀 이렇게 칭찬해놨는데요. 그 밑에를 또 보시면 박준혁 신입 단장이 프로필이 좀 나와 있는데요. 국제 업무 담당으로 입사했고 마케팅 업무 담당을 했고 운영팀장과 인사팀장을 했다. 뭐 이런 내용을 덧붙여서 이제 보도자료에 첨부를 했습니다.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롯데 단장 자리를 두고 여러 가지 소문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양상문 전 롯데 감독이 유력하다더라. 박준혁 단장은 본인이 고사를 했다. 그룹에서 박준혁 단장을 뭐 거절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요. 의외의 인물이 갑툭튀할 것이다 등등 많은 소문들이 야구계를 휘감았습니다. 하지만 롯데의 선택, 소문에 있었던 그리고 소문이 가장 유력하다고 했던 박준혁 팀장을 선임합니다. 자, 박준혁이란 이름은 9월부터 단장 후보에 꾸준히 오르내렸는데요. 10월에는 대표 면접까지 봤고요. 하지만 이 결론이 나기까지는 항상 좀 시간이 더 필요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치밀하게 움직였더라고요. 박 단장 본인의 말도 그렇고 단장 면접이 한 번만 진행된 게 아니고요. 엄청나게 타이트하게 진행돼서 본인도 좀 많이 놀랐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특히 롯데 구단 내부인 출신이잖아요. 뭐 1년 정도 떠나 있었지만, 그런데 이 내부에서도 엄청나게 이강훈 야구단 사장을 중심으로 집중적인 이 인물에 대한 검증을 가져갔다고 합니다. 자, 롯데는 프로야구 원년부터 거의 모든 단장이 롯데 모그룹인 롯데 출신 인사가 왔었죠. 뭐 송정규 단장 그리고 성민규 단장 정도가 외부 인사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서 박준혁 단장은 롯데 자이언츠 내부 출신 단장 1호가 됐습니다. 42년 역사의 구단 프런트 출신 단장, 오래 걸리긴 했습니다.
롯데는 그렇다면 왜 박준혁 단장을 선택했을까요? 2007년 롯데그룹에 입사한 박준혁 단장은 야구단에서 이제 근무하게 되는데요. 국제 담당, 마케팅 담당을 거쳐서 운영팀장과 인사팀장 등의 보직을 맡았습니다. 자, 박 단장은 저랑 나이가 같습니다. 예, 학번도 같고요. 그런데 팀장을 구단 내부에서 최연소로 연달아 달 만큼 실력을 인정받았고요. 일본어는 제가 알기로는 원어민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어도 아주 능통합니다. 그리고 구단의 메인 업무들을 이렇게 담당하면서 실력을 키워갔는데요. 예, 롯데의 브레인이다, 이런 말이 나왔었습니다. 만약 그 과거에 제가 한 3, 4년 전에도 롯데 내부에서 단장이 되면 그게 바로 박준혁이다 라는 말이 나왔는데 실제 단장이 선임됐습니다. 자, 박 단장은 지난해 운영팀장을 끝으로 16년간 몸담았던 자이언츠를 떠났습니다. 박 단장은 올해 부산을 대표하는 커피 브랜드의 한 업체 그 CEO를 맡았는데요. 예, 그러면서도 야구를 끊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 한 달에 세네 번씩, 예, 야구장을 몰래 찾아서 야구장을 지켜봤고요. 뭐 저를 비롯한 야구의 관계자들, 기자들, 그리고 선수들, 예, 프런트들 꾸준히 연락하면서 이렇게 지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박 단장과 제가 나이가 같고요. 회사는 다르지만, 예, 업무도 다르지만 기자와 프런트 신분이지만 입사 연도도 2007년으로 같아서 친분이 꽤 두텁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 단장 선임 발표가 있자마자 이제 전화가 왔는데요. 저는 예, 상당히 축하를 해줬고요. 이제는 단장님으로 불러야 되는 사이가 됐습니다. 늘 통하는 사이였는데 오늘 뭐 전화는 좀, 예, 느낌이 사뭇 좀 달랐다고 해야 될까요? 예. 그래서 연락이 닿은 김에 인터뷰 얘기를 좀 꺼냈습니다. 머니볼 얘기를 좀 꺼내면서. 그런데 영상으로 나가는 인터뷰는 좀 부담스러워하는 눈치였고요. 저도 요 눈치를 채고, 예, 인터뷰를 대신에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박 단장의 성격이 좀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좀 조용하면서도 시선을 넓게 조용하게 이렇게 크게 보고 움직이는, 예. 그런데 오늘 뭐 신문과 인터뷰 등에서도 나온 내용이지만 말 하나하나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신문과 인터뷰 내용을 보시면 말 하나하나가 아주 조심스럽습니다. 이게 박 단장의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조용하고 치밀하게 핵심 포인트를 잘 잡아서 움직이는 이런 전략가고요. 오늘 좀 인상 깊었던 통화 내용 중에서 내부를 좀 더 들여다보겠다, 예, 요런 말을 좀 하더라고요. 불과 뭐 2년 전까지, 1년 전까지 있었던 사람이라서 뭘 들여다볼 게 있나라고 했는데, 자기가 모든 보직을 거친 만큼 하나하나씩 좀 뜯어보면서 뭐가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살펴보겠다고 합니다. 차분한 게 이렇게 한번 팀을 다시 살펴보고 싶다는 게 박 단장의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태형 감독과도 예전부터 뭐 얘기를 나눌 기회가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김태형 감독이 원하는 부분을 최대한 지원을 하고 협력을 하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올해 롯데의 첫 스토브리그 행보, 김태형 감독 선임, 예, 박준혁 단장 선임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프시즌 롯데는 해결해야 될 현안들이 좀 많죠. 일단 뭐 가장 가깝게는 한국 시리즈가 끝나면 전준우, 안치홍, 이 두 FA 계약 등의 현안이 따라오게 되는데, 박 단장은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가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롯데 팬들 많이 응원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롯데맨이, 예, 롯데 야구단맨이 이렇게 구단까지 이끌게 되는, 예, 이런 인사에서 좀 많이 힘을 불어넣을 수 있게 많은 격려 박수 보내는 게 맞겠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은 좀 길었는데 오늘 영상은 다 짧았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롯데 팬분들 구독 한 번만 시원하게 눌러주십시오. 올겨울 롯데 이야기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